자, 네 번째 다운 제가 이렇게 되는데 오늘 제가 모래상자 게임을 한번 가져왔습니다. 딱 먹어. 오케이. 아무도 탈출 못하게. 이런 다음 여러분 한번 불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보자. 화염, 불, 합여. 탔다 탔다. 뭐이고? 아, 그거죠. 태양, 아, 몰라 몰라. 잠깐, 이 연못은 바로 조요 연못이 있어야지. 그래서 마음껏 뿌려주자. 조요 연못. 우리 조요 연못. 어? 꾸르륵 꾸르륵 꾸르륵. 이런 건 안 내나와요, 불이라. 자, 그럼 다시 화면을 지우고. 이건 뭐지? 어, 못하고 일단. 뭐 이거? 뭐가 뜨겁지요? 수도꼭지처럼 그려볼까? 그 다음? 음, 그냥 저 이거 바꾸고. 하... 알겠다! 아, 여러분 알겠어요. 아, 아 이게 수도꼭지구나. 이게 주황 색깔이 수도꼭지여가지고 나오고. 이해 갔어. 오케이, 이해 갔어. 이 어지러워요. 하다 보니. 그냥 들고 가네. 뭐야? 이거 멈춘 거지, 이렇게? 블랙홀, 너를 감싸버리겠다. 너를 감싸버리겠다. 감싸버리겠다.
음, 그럼, 어, 사탕 블록, 사탕으로 똑같이 박아버리죠. 발명하지 제품입니다. 수도꼭지가 하나 생겼습니다. 뿅. 일단, 어, 오늘 뭐 만들어 볼까요, 여러분? 오, 불덩이. 제가 이러고 생각했어요. 원풀 어디 있어? 어, 그래. 불덩이로 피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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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피시. 세상을 파괴해버리자. 아, 여러분, 생각났어요. 아, 아주 멋지게 블랙홀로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제가 그릴 게 있어요. 글자예요. 아, 여러분, 네, 적었어요. 근데 이게 폰으로, 아, 이게 많이 적는 거라 조금 적는 건 어렵거든요. 네, 구독, 좋아요 이렇게 적었어요. 네, 구독과 좋아요 꾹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라고 이렇게 해서 할 건데, 더가위 딸이 오, 오. 자, 구독과 좋아요 꾹 눌러주시고, 자, 마지막은 진짜 불로 태워버리고 가자. 야!